그러니까 제가 쏟는 에너지에 비례해서 그만큼만 좀 용돈 좀 주세요 라고 얘기하면 네가 어떻게 썼느냐에 따라서 좀 줄 것 같은데 기특하게.
아니, 아니 용돈은 받는데 쓰기가 싫어요.
그래. <laughs> 알겠습니다. 네 스타일이네. 자, 이제 시그마에 해당하는 부분에서 이 시그마 안쪽에 여기에 누가 온다? 일반항이 온다라는 얘기고, 일반항이니까 여기는 K번째가 오면서 이쪽에서 뭐가 온다? 시작이 오는 거고 여기가 끝이 오는 거고, 여기 K번째라는 거 잊지 마시고 K번째라는 걸 찾아내기 위해서는 우리가 뭐? 항번호와 자, 연동된 규칙을 찾아야 돼. 연동된 규칙을 여러분들이 그때 그때마다 찾아야 되는 거니까 이걸 일반화시키기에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 그래서 항번호와 연동된 규칙을 찾으셔가지고 K번째 찾으시면 되는 거고, 자, 이번에는 뭐냐? 이 시그마들 가지고 계산이 가능한데 계산이 몇 개 없습니다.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자, 시그마가 있을 텐데 A의 K번째 항이랑 K번째의 항들이 이렇게 있을 거야. 그러면 얘랑 얘랑 더하는 거야. K번째 항끼리 더해가지고, 자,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그러면 이 얘기가 뭔데? 이 덩어리가 K번째야. 근데 뭐 할 수 있다고? 우리가 이거를 분배할 수 있다는 얘기야.
뒤질 수 있.
시그마가 분배가 되는 거거든요. 오케이? 분배가 된다는 얘기야. 분배가 되시면서 얘가 어떻게 가느냐 하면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AK 따로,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BK 따로따로 가서 더해주는, 이게 너무나 당연한 거거든. 자, 왜 당연한 거냐? 뭐 해주시면 되는데? 나열해보면 너무나 당연한 거야. 나열해보면 A1 더하기 B1이 얘 입장에서는 첫째 항이죠. 얘 입장에서 둘째 항은 2를 대입하면 되는 거니까 A2에서 B2를 더하면 되는 거고, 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가서 AN에서 BN까지 더해 주시면 되는 거잖아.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이렇게 되는데, 자, 얘를 어떻게 하는 거야? 그렇지. A라는 녀석들끼리 모으고 B라는 녀석들끼리 모으면 얘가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아, 얘가 누구랑 동일하다? 얘가 A라는 녀석들끼리 모으고 B라는 녀석들끼리 모아가지고 뭐 해주시면 어차피 이거나 이거나 더한 거나 동일한 거니까 여기가 더한 거라 가는 거야. 오케이? 자, 두 번째 봅시다. 자, 이게 첫 번째 성질이지. 두 번째 성질은 뭐야? 빼는 거죠. 빼는 거야. 빼면 여기가 빼기가 들어가고 빼기가 들어가고 빼기가 들어갈 거 아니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 그럼 빼기 빼기 빼기가 들어가는 건데, 그러면 얘도 또 A끼리 B끼리 묶어서 생각하시면 B1, B2, BN까지 빠지는데 그걸 묶어서 빼기로 묶어내시면 이렇게 될 거고, 여기 빼기도 이렇게가 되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럼 뺄셈도 분배가 성립하네. 마지막입니다. 뭐까지 있겠어요? 상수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상수를 적을 때는 그냥 여기에다가 하나 더 합시다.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CAK가 있다라고 칩시다. 자, 얘는 뭐예요? 1 집어넣고 2 집어넣고 3 집어넣고 그러면 CA1, CA2 이렇게 가는 거고 CAN까지 가시는 거니까 얘가 뭐예요? C로 묶어내시면 A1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AN까지 가는 거고 밖으로 빼낼 수 있다는 얘기죠. 상수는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그러면 AK가 되는 거니까 끝이야. 이 세 가지밖에 없고요. 나머지는 그냥 시그마의 뜻을 이용해서 적용해 주시면 된다라는 얘기라고. 오케이? 다 됐어요? 자, 간혹 가다가 이제 상수라는 녀석과 변수라는 녀석을 조금 구분을 못하는 경우도 조금 있고 하니까 자, 조금만 더 정리를 좀 해볼게요. 조금만 더 정리를 해볼게. 자, 이런 거 한번 볼게. 시그마 K가 1부터 10까지 3이야. 얘는 뭐가 되겠어요? K번째 항이 3이란 얘기죠. K번째 항이 3이니까 K번째 항이 3이란 얘기야. 그럼 첫 번째도 3이고 K가 1일 때도 3, 2일 때도 3, 3일 때도 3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그렇다는 얘기는 아, 얘는 뭐가 된다? 3이 몇 개 있어요? 3이 몇 개 있어? 10개 있는 거잖아. 그래서 뭐가 된다?
30.
30이 된다. 난이도를 한 단계 더 높여봅시다. 시그마 K가 3부터 10까지 3이야.
자, 얘는 난이도 한 칸 up했어요. 뭐예요?
24.
자, 세 번째 3 집어넣었을 때 세 번째 항, 네 번째 항 뭐 이런 식으로 갈 거 아니야? 아, 뭐야? 계속 3이 될 텐데 이 3이 K번째가 3인데 여전히 3인데 세 번째도 네 번째도 다섯 번째도 열 번째까지 계속 3인데 결국에는 3이 계속 반복되는 거고 합을 할 때는 항의 개수가 제일 중요하니까 여기에서는 10에서 뭘 빼준다? 3을 빼주고 더하기 1이 있으니까 이만큼 개수만큼 등장하는 거라서 얼마가 된다? 24, 3 곱하기 8이라고 얘기해 주시면 되겠죠. 오케이? 자, 한 번 더 갑시다. 자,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1부터 n까지 이렇게 갑시다. N이야. 뭐가 되죠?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n이야.
N제곱, N제곱이요. N제곱이요.
이 말은 뭐? 변수가 k야. 이 변수에 연동하는 문자가 없죠. 얘는 뭐예요? 그냥 상수일 뿐이에요. 아, 문자인데요. 문자는 맞죠. 근데 고정되어 있는 끝이 딱 정해져 있는 문자가 되는 거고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생각해도 됩니다. 자, 상수는 어디로 갈 수 있다? 밖으로 뺄 수 있지. 밖으로 빼봅시다. 밖으로 빼버리시면 밖으로 이렇게 빼버리거든. 계산할 때 보통 상수는 밖으로 빼버리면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여기는 1이 남겠죠. 맞아요? 1이 남으면서 앞에 n이 곱해지는 상황이니까 자, 1을 n개 더한다라는 얘기니까 당연히 n이 될 수밖에 없겠지. 오케이? 그래서 n 곱하기 n이라서 뭐다? n제곱이다. 오케이? 다 됐나요? 자, 그 다음 이렇게 한번 봅시다. 시그마 k가 얼마부터? 1부터 n까지 nak라고 합시다. 그럼 얘는 어떻게 해주셔야 돼? 밖으로 빼주셔야 되겠지. 누구를? 그렇죠. 상수가 되는 이 n은 얘만 변수고요. 얘는 변수가 아닌 상수입니다. 그럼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뭔데? 밖으로 빼낼 수가 있다는 얘기라고. 오케이? 다 됐어? 이해되시죠? 밖으로 딱 빼내주시면 누가 된다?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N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뭐가 되더라? AK가 되더라. 자, 뭐 이 정도까지는 해줬으면 뭐 많이 해준 거고. 자, 이렇게 좀 봅시다. 이제 자연수의 거듭제곱입니다. 자, 자연수의 거듭제곱이고, 자, 여기에서 시작은 1부터입니다. 중요한 건 시작은 1부터입니다. 중요한 부분은 시작은 1부터야. 2부터고 3부터인데 왜 안 돼? 안 되니까 공식이 저 1부터 시작하는 공식이에요. 자, 그러면 자, 여기에서는 반드시 암기해야 될 사항이고 얘부터 봅시다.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4에서 어디까지? n까지야. 1부터 n까지의 자연수의 합입니다. 오케이? 1부터가 중요해요. 1부터입니다. 1의 제곱, 2의 제곱, 3의 제곱 쭉쭉쭉 가가지고 n의 제곱이야. 1의 제곱부터 순차적으로 이 질서가 유지되면서 n의 제곱까지, 1의 제곱부터 n의 제곱까지 합입니다. 1의 세제곱, 2의 세제곱, 3의 세제곱 쭉 가가지고 어디까지? N의 세제곱까지. 이게 가장 기본적인 공식이 되겠고 다음 시간에는 이거에 대한 별도에 대한 얘기 없이 바로 진행할 거야. 그러니까 외우셔서 오셔야 돼. 오케이? 1부터입니다. 1부터. 자, 이게 얼마가 되느냐? 얘는 2분의 n의 n 플러스 1입니다.
이거는
됐나요? 2분의 n의 n 플러스 1입니다. 왜 그렇죠? 라고 물어보면 이유는 딱 한 가지야. 분차수열이잖아. 2분의 항의 개수 몇 개? n개. 그리고 첫째 항과 끝항을 적어 놓은 건데 외우시라고. 2분의 n의 n 플러스 1입니다. 다 됐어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입니다. 자, 얘도 외우셔야 돼요. 6분의 n에다가 잘 보세요. 어떻게 외우는지. n 플러스 1까지는 적으세요. 똑같아요. 외우기 쉬워. n번째고 그 다음 번째로 읽으면 돼. 자, 읽을 때, 외울 때 그냥 n에 n 플러스 1에 2n 플러스 1 뭐 이렇게 외우지 마시고 나도 문제를 풀 때 어떻게 풀어줘? 그렇게만 풀어. 뭐가 중요해? 몇 개 있는지가 제일 중요하겠지. 몇 개 있는 게 그 n까지, 끄트머리가 몇 개 있는지 n까지랑 그 다음 번째잖아. n이랑 그 다음이 n 플러스 1이잖아요. n번째, 그 다음 번째, 그 다음에 두 개 더한 거. 이렇게 외워요. 두 개 더한 거. n이랑 n 플러스 1 더하면 뭐 나와요?
2n 더하기
2n 더하기 1이지. 그렇게 외우시면 된다는 얘기야. 오케이? 됐어? 그래서 적용을 어떻게 할 것인지도 생각을 하시면서 외워야 돼요. 또 공식이 적용이 안 돼요 하지 말고 그렇게 외우니까 적용이 안 되지. n번째랑 그 다음 번째랑 두 개 합한 게 요 뒤에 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 오케이? 자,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합을 하시면 뭐가 만들어진다? 얘가 만들어진다는 얘기야. 자, 그 다음 봅시다. 그 다음에는 얘는 누가 되느냐? 얘를 제곱해주면 돼요. 근데 얘는 정말 빈약하게 쓰이거든. 안 쓰여요, 거의. 수능에도 뭐 거의 나온 적이 없어. 자, 오히려 이거 말고 한 개를 더 가르쳐 드릴 테니까 그게 더 많이 나오니까 그거까지 기억을 좀 해둡시다. n에 n 플러스 1이 있을 거고 이 녀석의 뭐다? 제곱이야. 제곱하면 되겠지? 서로서로 제곱하면 된다는 얘기야. 관계는 이제 이거는 안 잊혀질 거야. 얘가 맨날 헷갈리지. 이게 맨날 헷갈리는데 얘기해줬어요. n번째랑 그 다음 번째랑 두 개 더한 거. n번째랑 그 다음 번째랑 두 개 더한 거야. 자, 근데 얘네들이 공통사항이 하나씩 있는데, 자, 이거야. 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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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통적으로 들어있는 게 이거야.
2분의 n 곱하기 n 더하기 n로 묶을 수.
그렇지. 2분의 n에 n 플러스 1로 계속 묶어낼 수 있는 거고, 뒤에 있는 거는 뭐라고 적어줄 수 있다? 3분의 2n 플러스 1이 되겠죠. 오케이? 됐어? 여기도 들어있고 여기도 들어있고 여기도 들어있는 상황이에요. 자, 여기 2분의 n에 n 플러스 1이 여기도 들어있고 여기도 들어있고. 자, 한 개만 더 가봅시다. 누가 있느냐? 자, 1 곱하기 2입니다. 2 곱하기 3입니다. 3 곱하기 4입니다. 자, 연속된 두 자연수의 곱들의 합이야. 자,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연속된 두 자연수의 곱들의 합입니다. 1부터 첫 번째부터 연속된 두 자연수의 곱들의 합입니다. 몇 개까지? n개가 되겠죠. 오케이? 얘는 얘가 오히려 더 얘보다 더 많이 쓰인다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적어주는 거야. 3분의 n에 그 다음 번째에 그 다음 번째입니다. 외우기도 쉬워요. n 그 다음 번째 그 다음 번째 싹 다 곱해주시면 되는 거고, 왜 되는지 지금부터 설명을 일단 해줄게. 자, 그런데 봐봐. 이거를 다시 시그마로 다시 계산기 형태로 만들어준다 그랬으니까 얘네들을 이용해서 계산기 역할을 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정리해야 되겠지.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k라고 적어주시면 되겠네. 시그마로 나타내면. 오케이? 자, 얘는 시그마로 나타내면 뭐가 돼요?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뭐라고? k제곱이라 나타내시면 되겠네. 오케이? 제일 끝에 얘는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k세제곱이라 나타내시면 되는 거고. 오케이? 제일 마지막에 얘는 어떻게 나타내면 되겠어요? 시그마 k가
2 곱하기 2 더하기 1.
1부터 n까지 뭐죠? k번째가 누가 나오겠어요? k 곱하기 k 플러스 1일 거 아니야. 오케이? 그래서 여기에 k의 k 플러스 1이 된다 이 얘기야. 오케이? 다 됐어? 자, 이제 이게 왜 나오는지까지 설명을 해드리고 마치도록 할게요. 자, 갑니다. 잘 봐. 시그마 K가 1부터 어디까지? N까지야. K에 K 플러스 1이 되는데, 자, 이 녀석은 안쪽에 있는 녀석이 K제곱 더하기 K가 되는 거고 K제곱 더하기 K가 되는 거고, 이 시그마라는 기호는 덧셈과 뺄셈에 의해서 분배해서 들어갈 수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 분배해서 들어갈 수 있으니까 여기다가 하나 분배하고 이쪽에다가 하나 분배하시면 되는데, 자, 그 결과 어떻게 된다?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K제곱 하나 따로 있을 거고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따로 있게 된다라는 얘기라고. 따로따로 있는데 얘도 얘도 공식으로 다 알고 있는 상황이니까, 자, 6분의 라고 하셔도 돼요. 6분의 n에 n 플러스 1에다가 두 개 더한 거 2n 플러스 1입니다. 두 개 더한 거예요. 그 다음 뒤에 있는 거는 2분의 n번째와 그 다음 번째가 있을 거고, 자, 2분의 n의 n 플러스 1이 이 안에도 들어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묶어내시면 2분의 n의 n 플러스 1이 이 안에도 들어있고 3분의 2n 더하기 1에다가 더하기 1 해주시면 누가 나온다?
3분의 2n
얘가 등장한다는 얘기야. 기본 문제 한번 봅시다. 14-1번 잠깐 한번 볼게요. 자, 14-1번에는 이제 정말 기본적인 문제가 나와 있으니까 같이 한번 살펴봅시다. 자, 시그마 얼마예요? K가 1부터 10까지 뭐라고 돼 있어요? 2의 K승에 더하기 3K라고 되어 있죠. 오케이? 잘했나요? 자, 여기서 잘 보세요. 이제 시그마는 뭐 할 수 있다? 분배할 수 있다라는 얘기니까 시그마를 분배해 봅시다. 그러면 시그마 K가 1부터 10까지 2의 K승이고 뒤에 있는 거는 시그마 K가 1부터 10까지 K가 있는데 이 녀석은 3은 밖으로 빼내 주시면 되겠네요. 오케이? 다 됐나요? 자, 여기서 한번 살펴봅시다. 이 녀석은 뭘 의미한다? 2의 K승이네. 1 집어넣으면 2, 2 집어넣으면 2의 제곱, 3 집어넣으면 3의 2의 세제곱 이렇게 가는 거니까 무슨 수열?
등비수
등비수열이지.
등비수열은 몇 개가 필요해? 세 개가 필요해. 뭐가 필요하다? 첫째 항이 일단 필요하고, 그 다음에 공비가 필요하고, 그 다음에 항의 개수 세 가지가 필요한데 거기가 딱딱딱 다 나와 있어요. 다 나와 있으니까 이제 2단계는 지났잖아. 공비가 2니까 2 빼기 1, 공비 빼기 1분의 첫째 항은 1 집어넣으면 되는 거니까 1 딱 집어넣었을 때 2가 나오는 거고, 공비에 항의 개수가 10개니까 10개 빼기 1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뒤에 봅시다. 뒤에 있는 이 녀석은 자, K가 1부터 10까지 K야. 원래는 외워야 돼. 55로 외워야 되지만 지금 말고 다음 시간에 어떻게 외우는지 가르쳐 드릴게요. 뒤에 있는 거는 3 곱하기 자, 2분의 1부터거든요. 1부터 10까지 합이니까 1부터 10까지 합이라서 10 적고 그 다음 번째 적어주시면 55고 55 곱하기 3이니까 165가 되겠죠. 그거는 알아서 계산하시고 넘어갑시다. 2번이야. 자, 2번에 보시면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K의 세제곱 더하기 1이 되는 거고, 마이너스 시그마 K가 얼마부터? 3부터 N까지 K의 세제곱 더하기 1인데 여기서부터 센스라는 게 발휘가 되거든. 자, 아무 생각 없이 공식 돌리려고 하지 마시고 뭐가 똑같은데 일반항이 동일하죠. 자, 일반항이 동일한 거니까 이 얘기거든. 자, 첫 번째, 첫 번째 동일할 건데 첫 번째부터 두 번째, 세 번째까지 어디까지? 10번, n번째까지 이렇게 합하는 거랑 여기서는 몇 번째야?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는 제외, 세 번째부터 더하는 거니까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부터 시작해가지고 n번째까지잖아. 그럼 이걸 뺀대. 같은 항이잖아. 1 집어넣고 2 집어넣고 3 집어넣고 4 집어넣고 n까지 집어넣는데 여기서는 1, 2를 집어넣은 거 제외한 3부터 집어넣은 거를 싹 다 빼는 거니까 이게 다 날라가겠지. 그러면 여기서 첫 번째랑 두 번째만 더해주시면 되겠네. 오케이? 저렇게 푸시는 거예요. 또 합 해놓고 공식 적용해놓고 왜 이렇게 복잡하니? 공식 쓸 때 써야죠. 1 집어넣으면 1 더하기 1이고 2 들어가면 2의 세제곱 더하기 1이 되는 거니까 답은 11이 되겠죠. 넘어갑시다. 3번입니다. 자, 3번에 보시면 뭐라고 되어 있는데 시그마 K가 1부터 10까지 AK가 얼마? 4가 되고 시그마 K가 1부터 10까지죠. 10까지 AK의 제곱이 8이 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얘를 이용해가지고 시그마 K가 1부터 10까지 3AK에 더하기 2의 전체의 제곱이 얼마냐라고 물어봤으니까 안쪽에서 식조작을 조금 합시다. 식조작 조금 하시면 얘랑 9AK 제곱이랑 12ak랑 4가 서로 같을 거고 여기 시그마 k가 1부터 10까지가 있는데 다시 어떻게 해준다? 분배하시고 분배하시고 분배하시면 되겠네. 오케이? 분배 분배 분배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9에 시그마 k가 1부터 10까지 ak 제곱이 되는 거고 12에 시그마 k가 1부터 10까지 ak가 되는 거고 제일 마지막은 4도 밖으로 뺀다라고 친다면 시그마 k가 1부터 10까지 1이라고 해주시면 되는 거니까 얘는 10이고 10 곱하기 4니까 40이고 얘는 나와 있죠. 얘도 나와 있으니까 각각 대입하시면 답이 나온다는 얘기야. 자, 유제 몇 번 푸시느냐 하면 14-1번부터 1번, 2번, 3번 풀어보시고 자, 13장에는 유제 풀 게 없죠. 연습 문제 몇 개 풀 게 있어요. 연습 문제 13-9번 한번 풀어보시고 9번, 10번 풀어보시면 되겠네요. 9번, 10번. 그 다음에 13번. 그 다음에 센입니다. 센 잠깐만 봅시다. 센 잠깐만 보자. 센 했는데. 센이 지난번에 등비, 등차 뭐 어느 정도 했을 거고 뒤에 있는 것도 좀 했네. 자, 구체적으로 적어줄 테니까 요거 잘 보고 하셔야 돼. 자, 어디 보시느냐 하면 153페이지 있어요. 153페이지에 자, 1044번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어디까지 해오시면 되느냐 하면 1056번까지 스텝 A 단계 푸셔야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154, 155입니다. 154페이지, 155페이지 조금 풀어보시고 그리고 집에 가서 푸는 거야. 이거는 집에 가서 조금 풀어야 돼요. 여기서 풀기에는 시간이 많이 걸릴 테니까. 자, 누구 좀 풀어보시느냐 하면 140페이지 조금 풀어보시고.
155페이지 있잖아요.
예.
77번까지 풀까요?
아니요, 다 푸시면 돼요.
네?
다 푸시면 된다고.
유형 4는 한 문제만 풀어요.
네, 한 문제만 푸시면 돼요. 그 다음 145.
한 장 정도는 집에서 하겠지? 140, 146. 이렇게 해가지고 한 장 반은 집에 가서 푸시면 돼. 내일 수요일이니까 안 오는 거 알지? 또 와가지고 찾지 마. 설마 오겠니? 이런 건 진짜 칼같이 지키더라. 이거는 오늘 집에 가서 이거는 오늘 하시면 돼요. 수고하셨습니다. Thank you.